목소리가 없는 당나귀 다온이는 마을에서 가장 조용한 아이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해 마을에 무서운 홍수가 쓸고 지나갔습니다. 소중한 집과 수확물을 잃은 사람들은 넋을 잃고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절망이라는 차가운 정적이 마을을 덮쳐버린 것이죠. 그때 다온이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다온이는 말로 위로하는 대신 진흙더미에 파묻힌 작은 꽃 한 송이를 입으로 조심스레 물어다 슬퍼하는 아이의 발등 앞에 놓아주었습니다. 그리고는 밤새도록 쉬지 않고 마을 사람들의 젖은 옷가지를 당나귀 다온이 등 위로 옮겨 나르며 떨고 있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따뜻한 등을 내어주었습니다. 다온이의 몸에서는 펄펄 김이 났고 지친 심장은 쿵, 쿵 소리를 내며 거세게 뛰었습니다. 사람들은 다온이의 품에 얼굴을 묻고 그 규칙적인 심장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건 괜찮아, 다시 시작할 수 있어라고 말하는 세상에서 가장 힘찬 노래였습니다. 소리 없는 당나귀가 온몸으로 부른 그 노래에 사람들은 비로소 다시 일어설 용기를 얻었습니다. 가장 깊은 슬픔을 이겨내게 하는 건 화려한 위로의 말이 아니라 곁을 지켜주는 묵묵한 온기입니다. 오늘 당신의 따뜻한 진심은 누구를 향하고 있나요?